안녕하세요. 프리뷰N 팀장입니다. 이월 이십일일 어, 국내 경기 배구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현대캐피탈과 우리카드와의 경기입니다. 현대캐피탈 일단 뭐 삼 연승 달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리그에서 그나마 가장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일단 허수봉, 그 다음에 오레올, 전광인, 이 세, 이 세 선수가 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선수들이 세 명이 동시에 부진하기는 힘들잖아요. 예. 그래서 뭐 허수봉이 부진하면 전광인과 허수봉, 아, 전광인과 오레올이, 또는 뭐 오레올이 부진하면 전광인과 허수봉이 이렇게 경기를 풀어가지고 있는데, 현대캐피탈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은 안정적인 리시브입니다. 어, 공격 성공률이 떨어지거나 뭐 블로킹이나 또는 뭐 서브가 잘 안 돼, 안 들어가거나 뭐 블로킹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다고는 하지만 그나마 기복이 가장 적을 수 있는 게 리시브거든요. 일단 리시브만 안정이 된다면, 그리고 테스, 어, 세타한테 토스, 세타한테 공만 잘 올라간다면, 음, 이렇게 좋은 공격수가 있는 팀들에게는 어, 상대적으로 기복이 좀, 어, 덜 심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는, 어, 전광인이라는 확실한 어떤 리시버가 있기 때문에, 음, 팀이 잘 꾸려져 갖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뭐 곳곳에, 예, 곳곳에 자기 몫을 해주는 선수들이 상당히 많아요. 뭐 최근에는, 어, 이현승 세타도 좀 많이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이현승 세타가 불안할 때는 김병관 세타가 들어와서 뭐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고, 어, 일단 뭐 기복이 상당히 덜하다라는 것, 어, 기복이 상당히 덜하다라는 것만큼은 분명히 현대캐피탈의 긍정적인 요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반면 우리카드 같은 경우는 일단 직전 경기 삼 대 영으로 승리했지만, 어, 대한항공이 워낙 요새 폼이 좋지 않다 보니까 우리카드가 쉽게 경기를 가져갈 수 있었고, 사실은 이날 경기는 우리카드가 잘했다기보다는 대한항공이 너무 못했던 경기였습니다. 어, 일단 우리카드는 뭐 다른 선수들도 다 중요한 선수지만 일단 나경복이 살아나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최근 나경복이 리시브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물론 직전 경기에서 공격 성공률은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리시브만큼은 여전히, 어, 아직은 좋았을 때의 폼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게다가 아가메즈마저 나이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시즌이 시작될수록 어떤 체력적인 문제를 드러내 보이고 있고, 그나마 최근 송희채가, 어, 팀을 끌고 가지고 있다라는 점이 그나마 다행입니다. 송희채가 뭐 리시브도 많이 흔들리지 않은 상황이고 공격에서도, 어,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어, 그나마, 어, 우리카드가 직전 경기 현대캐피탈에게 삼 대 영으로 승리를 할 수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카드는 나경복이 살아나야 된다. 예. 나경복이 살아나야지 오늘같이 현대캐피탈 같은 상위권 팀들과 만났을 때, 어, 좋은 경기력을 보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결국 오늘 나경복의 컨디션이 가장 중요한 요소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음, 일단 현대캐피탈이 만약에 오늘 경기 승리한다면요, 한, 한 경기 대한항공보다, 대한항공보다 한 경기 더 치르는 상황에서 일 위를 탈환할 수 있습니다. 예. 일 위를 탈환할 수 있는데, 일단 그러한 부분에서 일단 현대캐피탈에게는 확실히 동기부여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뭐 전광인, 오레올, 허수봉의, 어, 이 삼각편대는 확실히 팀을 굳건하게 유지하는 어떤 요소들이 있고, 최근에는, 어, 최태웅 감독이, 어, 허수봉을 뭐 센터로 기용한다든지 뭐 다양한 어떠한, 어, 전술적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어, 어떤 공격의 다양성, 공격의 다양성과, 어, 우리카드의 현재 경기력이 조금, 어, 들쑥날, 들쑥날쑥하다는 점은 분명히 오늘 경기의 불안 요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나경복의 리시브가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일단 나경복의 리시브가 흔들리면, 음, 이 단 공격을 해야 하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현대캐피탈의 블로커 라인이 그렇게, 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오늘 경기 현대캐피탈이 보다 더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대캐피탈이 한 삼 대 일 정도의 승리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매 세트 타이트한, 어, 경원 세트가 예상이 되면서 저는 현대캐피탈의 승, 그 다음에 다득점 예상을 합니다.
다음에 페퍼와 인삼공사와의 경기입니다. 자, 페퍼가 직전 도공을 잡으면서 다시 한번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예, 올해 올 시즌 도공 상대로 이 승입니다. 어, 페퍼가 직전 경기 도공을 잡을 수 있었던 건 뭐 박경현의 리시브가 좋았다라는 거죠. 예, 박경현의 리시브가 좋았다. 그 다음에 이한비의 폼이 좋았다. 그 다음에 니아리드는 항상 좋은 공, 좋은 토스만 온다면 언제든지 많은 득점을 할 수 있는 선수인데, 이제 이 얘기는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리시브로 직결이 됩니다. 리시브리 안정, 리시브가 안정적이면 이고, 이고은 토스 같은 경우는 뭐 니아리드한테 좋은 공을 올리는 것쯤은 뭐 일도 아니고, 그다음에 뭐 박경현의 리시브가 오늘 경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또한 이제 직전 경기 도공이 여덟 개의 블로킹이었었는데 페퍼가 열두 개의 블로킹을 보여주었어요. 어, 이 부분도 오늘 경기 조금, 음, 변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어, 직전 경기 도로공사가 열두 개의 블로킹을 당했다라는 것 자체가 도로공사의 어떤 경기력이 좋지 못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어, 페퍼가 오늘 경기 열두 개의 블로킹을 할 수 있을까? 좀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페퍼가 오늘 좀 힘든 경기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인삼공사 같은 경우는 어, 현재 삼 연승을 기록하고 뭐 분위기도 좋은데, 직전 이제 마지막 세트에서 엘리자벳이 조금 어깨가 불편한 기색을 보여주었죠. 이 부분이 오늘 경기의 변수라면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엘리자벳의 어떤 어깨가 얼마나, 어, 불편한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희가 알아본 결과, 어, 단순한 어깨 피로에 의한 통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얘기를 하는데, 글쎄요, 뭐, 어, 일단 뭐 선수 본인은 괜찮다고 하니까 일단 <laughs> 변수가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단 고희진 감독으로서는 오늘 경기도 매우 중요한 경기죠. 지금 플레이오프를 가야 하는 상황에서 다행히 직전 도로공사가 페퍼한테 잡히면서 승점 차이가 많이 줄었어요. 이제 한 사 점 차 정도로 줄었는데, 오늘 경기에 삼 점을 따게 되면 이제 일 점 차로 줄여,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쓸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이소영이 폼이 좀 살아나는 모습이고, 정호영의 기량은 날수록 갈, 날이 갈수록 성장하고 있고, 엘리자벳은 리그에서 최고로 가는 용병이며, 어, 뭐 센터라인 좋고, 그 다음에 박혜민이 또 최근에 너무 안정적인 리시브를 보여주면서 음, 좋은 폼을 유지, 유지하고 있다라는 점. 물론 박혜민 말고 채선아가 있지만 일단은 고희진 감독이 그렇게 어, 염원하던, 염원하던 윙에서의 어떤 공격력을 어, 충족시키기 위해서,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채선아보다는 박혜민이 훨씬 더 좋은 옵션인 건 사실입니다. 일반적으로 채선아가 평균 한 경기당 오 득점 정도를 해준다고 보았을 때, 음, 박혜민은 한 경기당 한 팔에서 십 득점 정도 해주는 것을 뭐 해주고 있기 때문에 고희진 감독도 박혜민이, 어, 박혜민을 계속, 음, 선발로 기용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제가 보았을 땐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만약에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한다면, 어, 뭐 좀 섣부른 얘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예, 어, 결승에 올라가서 저는 뭐 운까지 따라준다면 저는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우승을 할 것으로도 예상을 합니다. 어, 그만큼 케이지씨 인삼공사의 최근 경기력은 좋고, 그 다음에 선수 면면을 보았을 때 오히려 뭐 흥국이나 현대건설보다는 보다 더 탄탄한 어떤 depth를 유지하고 있다. 물론 뭐 변수가 있죠. 예. 어, 어, 아, 이름이 또 갑자기 생각 안 나네. 누구지? 그, 그, 아, 박혜민. 예, 박혜민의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박혜민이 리시브를, 리시브를 그렇게, 어, 항상 그렇게 꾸준히 해줄 수 있을지에 관한 문제도 분명히 있기는 합니다. 어, 그 부분이 가장 큰 변수이고, 그 다음에 뭐, 다른 부분은 염혜선 세터의 기복. 예, 그게 좀, 음, 걸리는데, 뭐 그 부분만 아니라면 솔직히 뭐 흥국생명의 이원정 세터나, 어, 그 다음에 음, 인삼공사의 뭐 염혜선 세터나 뭐 이원정이 훨씬 더 낫다라고 볼 수 없고, 그러한 문제들은 다른 팀들도 다 가지고 있는 불안 요소이기 때문에 저는 인삼공사가 올 시즌 우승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중요한 건 플옵을 진출을 해야죠. 그죠? 예, 도로공사와 지금, 어, 승점 차가 어느 정도 나 있는 상황에서 뭐 만약에 도로공사가, 어, 빼앗기지 않는다면, 삼 위 자리를 빼앗기지 않는다면 어쩔 수 없는 노릇이지만, 만약에 인삼공사가 삼 위 자리를 빼앗는다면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 네. 그래서 오늘 경기는 페퍼의 일단 니아 리드가 일단 인삼공사들의 블로커들의 높이를 얼마나 감당할 수 있을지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여겨지며, 그 다음에, 어, 박경현의 리시브가 매우 중요한 오늘 경기입니다. 뭐 항상 그래왔죠. 페퍼는 박경현의 리시브가, 어, 항상 중요하지만, 만약에 박경현의 리시브가 조금이라도 흔들린다면 뭐 one side하게 갈 경기는 분명하고, 그 다음에 박경인의 리시브가 어느 정도 버텨준다고 하더라도 제가 보았을 때는 오늘 경기는 페퍼가 어, 좋은 경기를 하기는 좀 힘들다. 왜냐? 첫 번째, 블로커들의 높이가 인삼공사가 높다. 뭐 블럭 아웃을 시키는 문제가 아니라 일단 유효 블락이 되는 것 자체가 어, 페퍼에게는 어, 좀 부담이 되겠죠. 예, 유효 블락이 된다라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도로공사와의 경기에서는 니아리드 또는 이한비가 어, 공격을 했을 때 유효 블락이 되어가지고 어, 반격을 당했을 때 박정아나 캣벨의 공격 성공률이 그렇게 썩 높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게 도로공사의 문제점이고요. 근데 인삼공사 같은 경우는 다릅니다. 엘리자벳의 결정력, 그 다음에 중앙에서 정호영의, 정호영의 결정력이 좋기 때문에 그게 바로 유효블럭 한 번이 바로 득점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이 페퍼가 다르, 어, 직전 도로공사와의 경기와는 틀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어, 페퍼가 한 세트도 가져가기 힘든 상황에서 음, 인삼공사가 승리할 것으로 예상이 되며 저는 저득점 경기 예상해 봅니다. 어, 네이버에서 프리뷰N 검색해 주셔서 네이버에서 프리뷰N 검색해 주셔서 회원 가입만 해주시면 여기 빨간 딱지 글들 모두 다 어, 확인이 열람이 가능하십니다. 내일 리버풀과 레알 마드리드 경기, 그 다음에 프랑크푸르트와 나폴리 경기도 어, 프리뷰가 작성이 되어 있으시니까 여러분들이 경기에 접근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어, 내일 오후에 있을 어, 내일 오후에 있을 어, 여자부 경기, 그 다음에 어, 배구도 내일 두 경기 있죠. 내일은, 내일은 세 경기 있네요. 그래서 그 총, 그죠? 그 다음에 이제는 이십삼 일, 이십삼 일 날 이제 엔비에이가 다시 이십사 일인가요? 예, 이십사 일 날 엔비에이가 다시 시작하죠. 그러니까 이십삼 일 날, 예, 방송이 다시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엔비에이에 그동안 참 분위기 좋았었는데, 아, 잠시 좀 끊기는 게 아쉽네요. 잠시 좀 그 리듬이 끊기는 게 아쉬운데, 일단 뭐 이렇게 휴식일이 그렇게 많이 길진 않았으니까, 예, 비슷한 흐름으로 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면서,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일 오후 경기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프리뷰N 엔팀장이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